그 먼저 그 대전 지방법원장님과 고등법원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 그 이번 국감 준비하면서 어 좀 뭐 여러 가지 이제 판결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. 아, 그런 이제 그 중에 그 대전지법에서 선고한 어 성범죄 좀 사건에 관련해서 먼저 지방법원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
네.
그 첫 번째 사건은 이제 형사합의부에서 어, 선고한 사건입니다. 어, 이십삼 세의 이제 그 공무원이 십삼 세 미만의 미성년자를 이제 강제추행해서 또한 그 노출 사진과 나체 동영상 뭐 이런 것을 촬영해서 이제 전송받은 이제 이런 혐의로 어, 지금 재판을 받고 육 년을 그 선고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뭐 육 년이라는 형이 뭐 결코 낮은 형은 아니고요. 근데 이제 양형 사유에 보면 이제 부모를 모시고 사는 점, 근데 이런 점이 과연 이 정상 참작의 좀 요인이 되냐. 뭐 아시겠지만 요새 이제 이러한 그 정상 참작에 대해서는 그 사회의 비판이 있는 건 알고 계시죠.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요.
네, 잘 알고 있습니다.
이제 또 한 건은 이게 형사 항소심 이제 사건입니다. 그래서 일 심에서는 이제 사건 내용은 그 이십이 세 대학생이 십삼 세 미성년자를 채팅 앱을 통해서 성매매 알선을 해서 한 사건입니다. 그 일 심에서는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. 징역 십, 십이 월에 실형이 선고가 됐는데 일 심과 이 심의 사정 변경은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이 심에서 집행유예로 감형이 됐고, 어, 거기에서 이제 그 사유로 삼은 것은 뭐 생모, 성매매 권유 정도가 이제 그리 강해 보이지 않는다, 이제 이런 것인데요. 그 이 사건은, 어, 피해자, 피해자 측에서 이제 엄벌을, 어, 그 재판부에 또 항소심 단계에서 또 탄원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오히려, 어, 관대한 그런 형이 이제 선고가 됐습니다. 이 두 번째 사건은, 어, 십 대 초반의 아동 청소년을 이제 대상으로 하는 성범죄라는 점에서, 어, 그루밍 성범죄, 이건 죄질이 결코 이제 가볍지가 않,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두 가지 그 사례를 봤을 때, 어, 이러한 그 사건들은, 어, 청소년, 아동 청소년 그 대상으로 하는 성범죄에 대한 좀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하다.
그건 회의장 밖에 일까지 우리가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?
이제 이러한 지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어떤 생, 좀 어떠세요?
예, 그, <clears throat> 그 성범죄에 관해서 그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하다는 위원님의 지적에 예, 공감을 합니다. 다만 이제 그 법관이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어, 증거 조사를 통해서 사실관계 확정하고 여러 가지 양형 요소를 고려해서 이제 예, 형을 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특히 두 번째 사건의 경우에는 검찰에서 최초의 벌금형으로 구약식한 사건을 저희 그 법원 재판부에서 어, 사안이 중하다라고 해서 정식 재판에 회부돼서 일 심에서 어, 실형을 선고했었습니다. 아마 이러한 여러 가지 좀 사정을 감안해서 항소심에서 어, 집행유예가 선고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법관이 성인지 감수성을 뭐 높이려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는 에, <clears throat> 그 위원님의 에, 그 말씀에 깊이 공감하면서 앞으로 각종 연구회 등을 통해서 우리 법관들의 성인지 감수성을 높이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 첫 번, 이 두 번째 이제 사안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검찰에서 그럼 약식, 구약식을 했는데 정제 청구된 사건인가요?
예, 그 검찰에서 당초에 벌금형의 약식 청구를 했는데, 약식명령 청구를 했는데요.
예. 아, 약, 했다가 통상회부했던 사건인 거죠.
예, 예, 예.
근데 뭐 보-, 저도 버-, 판사 생활을 했습니다만 그 구약식 사건에 사실은 그 굉장히 검찰이 숨기고 있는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.
재판부에서 직권으로. 네.
경우에 따라서. 그래서 저도 판사 시절에는 통상회부를 많이 했고요.
네.
그런데 이제 여기 일 심에서의 어, 실형 선고 이유를 보면 성적 가치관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은 십삼 세 청소년을 돈벌이 수단으로 이제 삼은 데다 전파성 높은 채팅 앱을 이용해서 성매수 남성을 구한 만큼 죄질이 나쁘다. 이제 이렇게 실형 선고했습니다. 일 심 그 판사는 굉장히 그 나름대로의 소신을 가지고 이제 했고요.
네.
그래서 검찰이 구약식했다고 해서 법원에서 관대한 평을, 형을 해야 된다. 이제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, 그 부모를 모시고 사는 점, 이게 그 판사도 굉장히 관행적으로 많이 쓰는 문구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러한 그 하나하나의 그 문구에도 어, 사회에 질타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각별히 좀 판사들에게 좀 알려주시면 조-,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위원님의 에, 에, 그 말씀을 어, 적절한 방법으로 저희 판사님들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그다음에 광-